굳이 저 찾으러 오지 마세요. 뭐해 너? 뭐해? 너 뭐해? 아! 야, 그래도 둠피스트 이길 수 없다. 이렇게 둠피가 스킬을 못 맞춰도 이길 수 없다는 게 정말 슬프다. 안되겠다. 둠피스트! 내가 손보라 한다. 뭐하기 개짜증나. 오기나 해봐 둠피스트. 아주 그냥 오기나 해봐 둠피스트. 둠피스트. <laughs> 야! 분노! 아, 저걸 사네 또. 분노의 둠피스트! 저 자식 저자석만 잡아 진짜 둠피스트. <laughs> 둠피스트! 어딨어? 둠피스트! 아, 둠피스트! 둠피스트 잡아라! 나이스! 둠피스트 잡아라 제발! 야, 둠피스트다! 둠피스트다! 둠피스트 해킹했어! 둠피스트! 둠피스트! 둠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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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스트! 둠피스트! 짜짜 둠피스트! 둠피스트 내가 둠피스트 안티카페에서 만든 적 있다고 옛날에 너무 화나가지고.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네이버에 둠피스트 안티카페 치면 진짜 나오는데 그거 매니저가 저예요. <laughs> 야, 둠피스트! 둠피스트! 야, 둠피스트 저 녀석 진짜! 둠피스트다! 둠피스트 해킹했어! 둠피스트! 야! 둠피스트! 아! 아, 둠피스트 개자식아! 둠피스트! 저랬는데도 불이 타! 저랬는데도 불이 타! 둠피스트! 내가 저랬는데도 불이 타! 아, 저랬는데도 불이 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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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스트 없애고. 오호! 죽어라 둠피스트! <laughs> 또 돌아다 또 돌아다 죽여! 나이스! <laughs> 안녕. <laughs> 잠깐만, 둠피다. 야! 둠피! 야, 해킹! 나이스! 쟤 죽여! 나이스! 아, 잘했어요. 아, 둠피는 꼭 잡아야 돼요.